오리들이 피서하는 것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리 목욕장입니다. 여기에 와서 더우면 목욕을 하고 날개짓을 하지요. 물속에서 날개짓을 합니다. 이렇게 물속에서 놀다가 나중에 그늘을 찾아서 돌아갑니다. 숲속에 들어가서, 수풀 속에 들어가서 더위를 피하기도 하고, 또 더우면 나와서 물속에 들어가서 물놀이를 하면서 피서를 하지요. 지금 화면은 풀 속에 들어가서 더위를 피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이 오니까 오리들이 전부 다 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물 밖으로 나왔어요. 지금 여기를 보면 그늘에, 나무 그늘에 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리들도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물과 나무 그늘로 찾아다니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오리 떼는 여러 마리가 한꺼번에 있죠. 그건 나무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가 사람이 오니까 지금 다른 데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나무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죠. 저 멀리서 보이는 오리들도 그늘에서 휴식을, 지금 저 멀리 보이는 오리들은 거기에도 나무 그늘입니다. 다음에 또 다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